안녕하세요, 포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볼 건데요. 바로 가면 몰래카메라입니다. 제가 샘이랑 정경이랑 같이 보세홍 하우스에서 살고 있는데요. 정경이랑 샘이가 들어오면 몰래 이 가면을 쓰고 숨어 있다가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봬요. 안녕. 이렇게 방문 앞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유세미가 오는 중입니다.
뭐야? 어디 있노? 어. 와! 아, 뭐야? 와! 아, 뭐야?
아, 뭐야!
개 놀랬어.
반응이 왜 이게 다야?
아, 씨, 깜짝. 이 진짜 뒤진다, 씨. 아, 지릴 뻔했네, 씨.
만족, 만족, 대만족, 끝!